전치사 of는 두 가지를 먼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뭐 중에 그리고 무엇 무엇의입니다. 그래서 A of B라고 하면 B 중에 A 아니면 B의 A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번역을 하실 때, 말을 하실 때 좀 더 자연스러운 우리말을 한번 떠올려 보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The legs of the table 하면 테이블의 legs, 다리입니다. 그죠? 탁자 다리죠. 탁자 다리. One of you 하면 너희들 중에 한 명. Two of them 하면 그들 중에 두 명. 이런 식으로 뭐뭐 중에 아니면 무엇 무엇의, 소유를 나타내는 무엇 무엇의 그리고 뭐뭐 중에 라는 표현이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Of도 많은 숙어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숙어들을 어떤 구조적으로 이렇게 따지기보다는 그 한 묶음으로 나오면 그걸 그냥 외워서 바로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in spite of가 있죠. 그럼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입니다. In spite of continuous failure 라고 하면 계속되는 실패에도 불구하고 I didn't give it up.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라고 되겠죠. 그래서 in spite of 라는 표현도 있고요. 그 외에도 in front of 하면 뭐뭐 앞에, 정면을 이야기합니다. Back of 하면 뭐뭐의 이제 뒤쪽이죠. 그래서 in front of the building 하면 그 건물 앞에서 보자 할 수 있겠죠. 그 건물 이제 앞에서. 맞은편이라고 하면 across라고 씁니다. 이 건물이 이렇게 맞은편이죠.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With 같은 경우에는 뭐뭇을 가지고 혹은 뭐뭐와 함께 뭐뭇을 가진. A monster with three eyes 라고 하면 눈이 세 개 달린 괴물이란 뜻이죠. A table with 10 legs 라고 하면 다리가 10개 있는 탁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진 어떤 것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도 쓰이고요. 그리고 뭐뭐과 함께 동행의 의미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I went there with my best friend 하면 내 절친과 그곳에 갔다 라고 할 때 누구누구와 함께 할 때도 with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구로서도 이렇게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With money you cannot buy happiness. 아주 자주 쓰인 표현인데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도 사용이 됩니다. 이런 의미 말고도 어떤 특정 명사나 동사와 함께 사용이 돼서 다른 의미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 예로는 provide라는 동사를 들 수 있습니다. She provided me with some food 라고 하면 그녀는 나에게 약간의 음식을 주었다, 뭐 제공했다. Give와 약간 의미적으로 다릅니다. 하지만 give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She gave me some food. 전치사 fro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From은 시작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쓰입니다. I am from Busan 하면 난 부산에서 왔어요. 시작 지점. 이건 출신을 나타내는데 뭐 I'm from Korea 이런 거 아시죠? 장소적으로 볼 때는 I ran from my place to his place 하면 내 장소에서 그의 장소까지 뛰었다. 여기에서 my place 하면 우리 집을 의미합니다. 내가 거주하는 공간. His place니까 그가 거주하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home in a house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I ran from my place to his place 하면 나는 내 집에서 그의 집까지 달렸다, 뛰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시간적으로 본다라면 I sat there from 2 to 4 라고 하면 2 to 4, 2시부터 4시까지 앉아 있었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 외에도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from이 A is different from B라는 표현을 아주 많이 씁니다. 그래서 A와 B는 다르다 할 때 be different from을 쓰죠. I'm different from you 하면 나는 너와 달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be different from 예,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이외에도 from을 사용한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올 때마다 익혀두시면 되고요. 이 강의의 목적은 기본적인 개념을 잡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많은 예시를 들어드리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많은 개념들을 이해하셔가지고 그거를 금방금방 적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품사를 봤을 때 이걸 내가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 방법, 사용법에 대해서 먼저 기본적 개념을 익혀두시면 앞으로 많은 단어를 접하셨을 때 그 품사를 아는 암과 동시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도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이 기본 개념 강의의 목적입니다.
To라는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o 같은 경우에는 목적지를 나타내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from A to B 했죠. A에서부터 B까지. 장소면 A라는 장소에서부터 to B, B라는 장소까지라는 뜻이죠. 그래서 시간으로 보면 A라는 시간에서부터 to B, B라는 시간까지를 나타냅니다. 즉 종착지, 마지막 지역이죠. 그 이외에도 to someone 하면 그냥 he gave it to me 하면 그는 그것을 나에게 주었다 할 때 뭐뭐에게라는, 즉 이것도 사실 개념적으로 보면 누구에게 이렇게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to를 그럴 때 많이 씁니다. To를 사용한 물론 다른 표현도 많이 있습니다. I prefer A to B 하면 여기에서 to는 뭐 라틴어에서 유래됐다는 말인데요. 그것까진 모르셔도 되고요. 그냥 나왔을 때 아, 이렇게 사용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익혀두시면 됩니다. I prefer beef to pork 하면 돼지고기보다 소고기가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 외에도 많은 전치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about 같은 경우에는 뭐뭇에 대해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I wanna talk about this 하면 나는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about this matter 하면 I need to tell you, 너에게 말할 게 있어. 너에게 말해야 돼. Something, 무언가를, 어떤 무언가죠? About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한 어떤 것을 너에게 말해야 되겠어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bout, 뭐뭇에 대해 라는 의미입니다. 가끔 of와 about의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Of도 무엇 무엇에 대해 라는 의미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I know of it, I heard of it. 뭐뭇에 대해 들어봤다, 뭐뭇에 대해 안다 라는 의미고요. I heard about it, I know about it. 또 뭐뭇에 대해 들었고 뭐뭇에 대해 아는 거죠. 그런데 뜻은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Of 같은 경우는 조금 얕은 깊이고 about은 좀 더 많이, 정보가 좀 더 많은 상태를 about이라고 하고요. 정보가 좀 적은 상태를 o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 think of it, I think about it. 그냥 생각을 하는 거고 그냥 뭐뭇에 대해 좀 더 깊이 생각하는 거죠. 이런 의미적 미묘성에 대해서는 지금 단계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그것이 나타내는 의미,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다가 누군가 이렇게 딱 집어주면 그때 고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적 미묘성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다루어 볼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 번역 과정 혹은 통역 과정을 할 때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라는 전치사는 뭐뭐 주위에입니다. There were many people around me 하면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되겠죠. 그래서 around는 주변에입니다. About과 around는 부사로 쓰일 때는요, 대략이란 뜻이 됩니다. About 20 people 하면 약 20명, around 20 people, 약 20명, 대략 20명 이렇게 되겠죠. In about 10 minutes, in around 10 minutes 둘 다 대략 10분쯤 후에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많은 전치사들이 있습니다. 어떤 전치사는 원래는 동사였는데 전치사처럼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는 뭐 involving, 연루되다, 뭐와 관계가 있다. 그리고 related to, 뭐뭐와 관계가 있다, 뭐뭐와 관계된. 그리고 including, 뭐뭇을 포함하여. 이런 것들도 사실 전치사처럼 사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목적어가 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많은 전치사들이 있는데 이 많은 전치사들을 다 한꺼번에 외우시고 사용하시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치사가 하나 나왔고 그걸 접할 때마다 전치사 구죠. 예를 들면 in spite of나 related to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구처럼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의미를 익히시고 사용법을 알게 되면 바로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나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